여기가 어디?
인천공항.
어디?
여기요. <laughs> 여기요.
<laughs> 체크인 취소했다고 연락이 왔어가지고.
타고 이동해 주셔야 되시고요.
네.
출발 시간 십 분 전에 탑승 마감되시니까 그 전에 탑승하실게요.
네. 어때? 첫 항공권을 끄는 기분?
와. 항공권 원래 하나야?
그치, 좋잖아.
아.
아, 어리바리 까기는 왜 달라?
어. 그럼 이거 저번에 막 한.
아유, 처음 간 새끼. 아유, 그냥, 아유. 이제 이십이 년, 아유.
어, 어. 뭐?
빠이빠이. 안... 감사합니다.
잘 넣어놔라.
여기는 저거, 저거 찍었지?
맛있겠다.
이제 우리 슬슬 계획 짜겠네.
맞냐? 이거 맞냐?
넌 가서 뭘 제일 해보고 싶어?
나? 과일 사 먹. 과일 사 먹.
아, 씨발, 근데 여행 가서 하고 싶은 게 과일 사 먹진 않아.
쌀국수 먹.
나는 그거 바구니 사기. 끼끼. 뭐 이상해 발이.
그러니까 발이 왜 이래? 뭘로 먹었어?
몰라, 평생.
한국인 특징. 몰라. <laughs> 몰라.
나 몰라란 말 개많이 써. 근데 진심 개많이 써. 너 별로 안 쓰는 거 같아? 그치? 나 왜 몰라라고 대답하는 거야? 말 싫어서? 아니, 몰라 하는 동안 머리에 생각하나? 몰라. 얼마 사지? 이렇게. <laughs>
아니, 나는 가끔 너가 그렇게 행동하잖아? 그럼 생각이 들어.
뭐야?
뭐지? 뭐야? <laughs>
처음 타보는 기분이 어떠세요?
약간 떨리기 시작하거든요. 기대된다.
쌀국수 먹을 생각에?
그리고 바나나랑 망고랑 <laughs> 아, 그리고 마사지도 기대돼.
와, 씨. 어, 우리 마사지 받기로 했구나.
어, 어, 되게 깝죽거리시네. <laughs>
야.
저거 맞아? 아닌데? 여기 옆에 있는데. 해외여행을 베트남으로 가다니.
좋니?
어, 어.
야호.
이 핸드폰 어딨냐?
아이, 귀여운. 우와, 좋다. 되게 잘 돼 있는데? 와, 야, 엄청 더워. 슉. 잘 바꿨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내 연락.
À, nhắn tin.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ption number is zero.
뒤로.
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Good night.
Thank you. Come on.
나 지금 주도하고 있냐, 여행? 나 지금 잘하고 있어?
아, 너무 잘하고 있어.
나 지금 땀 뻘뻘이야. <laughs> 나 엄청나.
두둥.
오. 짠! 나무 모임! 미친. 나무 모임! <laughs> 아, 진짜 오토바이 많다.
길 가다가 발견한 왕 달팽이.
십, 백, 천, 만, 십만, 백.
아, 이거 햄버거.
백만 동이네. 응?
아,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일, 십, 백, 천만, 십만.
아, 십만 동이라고.
응? 응? 야, 뭔 소리야? 이만큼 시켰는데 십만 동이라고?
아, 내 말이. 아니, 그럼 잠깐만. 햄버거 하나에 얼마였어, 아까? 천, 이천, 천 얼마짜리들이야? 아, 햄버거 두 개 시켜야 되는 게 미니 햄버거 아니고?
만, 사만 동. 사만 동. 응? 이천 원짜리 맞는데?
<laughs> 내 말이.
이천 원짜리 햄버거 세상에 있다고?
아니, 햄버거 개 조그만 거 아니야?
아, 일단 이거 시키자.
에그 햄버거 하나 더 시키자.
미친 새끼 아니야? <laughs> 다 처먹으려고? 현장 있냐? 이건가? 나, 나 근데 이거 먹고 싶었어 아까.
어, 어, 하나 더 시켜보자.
아니 이럴 때 소세지 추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선생님 죽이자.
<laughs> 아우, 아우 치즈 더블 치즈.
<laughs> 하자, 하자, 하자.
안돼, 개오바지 마. 진짜 진짜인가? <laughs>
몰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내가 이거 진짜 많이 봤거든. 유튜브에서.
맛이 없어? <laughs> 맛이 없냐고요.
아, 이상한 향이 나.
아 진짜?
응.
고수인가? <laughs> Good morning. 이렇게 <laughs> 에 와.
소?
숲? 숲?
아, 그냥
숲? 오케이.
라임 거의 다 넣어. 여기 베트남.
원숭이 한 마리. 나 누가 봐도 여행 온 사람 아니야? 헐.
이런
저거지 저거지.
이거제 이거제.
이거지. 가자 가자 이거 가보자. <laughs> 이 사람인데. 오, 어제 그 봤던 그런 게 엄청 많네. 아, 이런 거.
음.
내가 말하는 거.
Hello.
Hello.
You beautiful.
섹시.
네,
아니 아니.
<laughs> 아?
Hello.
뭐야 뭐야.
Hello.
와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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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워 더워 근데 더워.
호구 호구.
아니 아니 오니 오니 오니.
<laughs> 아, 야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여기 구소리 저격시장이네. <laughs>
아, 야 사백이십만 동이 얼마냐고. 이만 오천 원?
맞아. 어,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절대 못 사.
너무 비싸지.
진짜 예쁘대. <laughs> 개신난다.
Áo dài
개작아.
Ba mày nữa, ba mày.
안 돼, 안 돼.
Ba mày. Tạm được rồi.
Size up?
À đi bừng đi rồi nè.
이거라고? <laughs> 미치겠네. 이거 너무.
Hai ba áo.
어. 어때?
너 그러고 다녀라, 야.
맞아 보여?
아니, 그 위에는 맞아 보이긴 해.
아니, 만져볼래?
뭐, 아니, 근데 이렇게 입는 거긴 해, 원래.
원래? 아, 그래?
모아주는 게. 완전 진짜 끌어 모아서 젖꼭지.
십팔? 십팔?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aughs> 그래, 그냥 사자.
아.
이거 얼마? 얼마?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어때? 깎아줘요, 그냥. 십오만 원.
십오만 동? 저희 호구당했어요. <laughs> 슬리퍼를 만 원에 샀어요. <laughs> 호구 잡혔어. 인정? 아, 진짜 더워, 진짜 더워. 일단은 숙소 가서 좀 씻고 다시 샤워를 하루에 한 몇십씩 번씩 해야 될 것 같아.
어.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브라 한번 입어보고 여기 물가를 잘 모르겠어요.
옷도 입어보고.
그래서 우리는 호구를 잡혔지만 잘 모르겠다.
십이 샀으니까.
그냥 사, 어떡해.
그래. 스트레스 받지 말자, 우리.
<laughs> 아니, 우리는 비싸서 못 사는 거보다 빨리 못 사는 게 더 스트레스인 사람들인가 봐, 그치?
준비 완료.
괜찮은데? 날씨 지기는데? 오! 야, 지려, 지려.
지려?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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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왕복해서 할인 넣어주고 후불로 해주신다 했어요.
어. 우리 택시기사님 잘 만난 건가?
기사님 좋으신데? 옷 잘 어울린다, 우리.
응.
진짜.
À,
네?
như cái là máy tự nhiên lên đây là máy đang của thiệt cái biết thì của thiệt chứ ông kêu bút bao nhiêu rồi ủa được không chứ là tôi biết rồi anh em mua để biết.
어, 멋있다, 여기. 오! 아저씨들이 다 배를 까고 있어요. 저거 봐요. 기사님이 우리 가이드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우리 호구 아니지? 괜찮은 거 맞지?
우리 여기 몰라.
잘 모르겠지만 일단 좋은 사람 같아서 따라가는 중이에요. 아, 십만 백칠십만?
야, 돈 있냐? 있어? 어쩔 수 없어. 저 우리 이거 해봤자.
어. 어. 그럼 남아 돈이? 그럼 우리? 밥 먹을 수 있어?
아, 돈 모을 수 있지.
아, 짜증나.
이백이십오 원.
<laughs> 짜증나. 끝, 끝, 엔드? 표정, 표정이 개사기치는 표정이야.
야, 우리 여기 베트남 여행이 얼마 손해 본 거야? 거의 한 십만 원 넘게 본 거 같지 않아? 이십? 우리 하나 삼십, 사십. 우리 바보? 우리 바보야?
우리 바보지.
근데 너무 예쁘다.
우리가 잘못했지. 환전을 왜 한시장에서 안 했을까?
야, 우리 옷 사는 거에 바빠가지고.
생각을 못했네.
<laughs> 존나 부담이네.
안녕하세요?
타노스. 이거 진짜 어떻게 만들었을까?
그니까. 어.
좋아요.
꽃만 보면 환장하는. 뭐야 저거? 호박꽃이야 뭐야? 야호.
<laughs> 아니 지려. 나 저거 풍차랑 같이 나오겠어. 어때? <laughs> 뭐야, 난 왜 안 찍는 거야? <laughs> 야, 너 완전 인기 만점이다.
나 약간 동남아, 나 동남아에서 먹히는 스타일.
어? 나 질투난다. 이 새끼. Thank you.
아, 나, 나도.
Come on. 어. <laughs> 없다 그래서 이거 샀는데 저기 빠 있어. <laughs> 우리 망신창이가 됐고.
지쳐버렸다. 십만 원짜리 경험이었고.
바나힐은 별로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은. 재밌지? 재밌지? 손가락 재밌었어. <laughs>
손가락 재밌었다.
저기야, 놀이동산. 내가 볼 때.
그러게.
공사 중이야, 지금. <laughs> 아, 네. 우린 일 년이니까 사진 구경하면서 즐기자. 우리보다 기다리는 택시 아저씨가 더 힘들 거야.
우리가, 맞아. 진짜 맞는 말이다. 귀 멍멍한 거 안 풀려, 짜증나.
큰애. 응. 야, 친구가 풀려.
어?
<laughs> 이 잡밥 새끼.
뭐야?
높은 데 안 올라가 봤니? 야호.
더위에 지친 그녀.
나 더위 먹은 것 같아. 어지러워.
근데 너 진짜 더위 먹은 것 같아.
나 진짜 더위 먹은 것 같아. 나 개어지러워.
너 땀이 진짜 주룩주룩 흘러. 너.
와, 기비, 나, 저, 저, 와, 기비.
오늘 어디가 어디가 돈 어, 그랩 얼마 얼마 시간 기다려 기아 돈 안 내.
어. 안, 안 내고.
오케이.
가만. <laughs> 더위 먹은 구소리 씨. 아직도 더위를 드셨나요?
기억들어. 네, 아니요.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고요. 아직 머리가 좀 울리긴 하네요.